자, 641번 문제를 보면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자 보세요.
네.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정수 k의 최소. 참 조건도 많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보면 이 문제는 함수와 함수의 만남이에요. 맞습니까?
네.
왜냐면 이 2차 함수를 뭐라고 줬냐면, 자, x제곱 뭐라고 줬어요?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2kx, 그 다음 뭐라고 줬어요? 플러스 k제곱, 그 다음에요 마이너스 2k 플러스 4죠?
마이너스 2k 플러스 4. 네.
맞습니까?
네.
자, 요렇게 돼 있죠.
네.
됐죠?
네.
자, 마이너스 2k 플러스 4인데요. 이것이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자, 그러면 우리는 두 가지의 함수가 만나는 거예요. 이거라고 하는 함수와 x축이라고 하는 뭐 함수일 수도 있고 그래프일 수도 있고 두 개가 좀 만나는 상황이에요.
네.
그럼 일반적으로 우리가 함수와 함수가 만날 때 그 교점은 어떻게 구했었지?
함수가 함수가 만날 때요.
네.
일단 x축이니까 y는 0.
x축이라고 하는 것을 식으로 일단 바꿔줬었죠?
네.
y는 0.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 문제를 이렇게 바꿔도 되겠어? y는 삐리리라고 하는 2차 함수와 y는 0이라고 하는 x축과의 교점이 서로 다른 두 개가 되도록 정수 k의 최소를 구하라.
네.
됐어요?
네.
그럼 여전히 뭐와 뭐의 만남이에요? 함수와 함수의 만남이에요.
x축과 함수의 네.
뭐라고요?
함수와 함수의 만남.
뭐라고요?
함수와 함수의 만남.
함수와 함수의 만남이에요. 됐습니까?
네.
그럼 함수와 함수의 만남에서 교점을 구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배웠어?
네.
함수와 함수의 만남에선 교점을 구할 때 어떻게 한다고 배웠어요?
2차 방정식으로 만나요.
2차 방정식으로 만든다고 한 적 없는데요. 함수와 함수가 만나면 무조건 2차 방정식이 됩니까?
아니.
말씀해보세요. 자, 함수와 함수가 만날 때는요, 얘와 얘가 교점이 생기는 걸 가정해서 이 y값과 이 y값이 같다는 걸 놓고 여기다 이렇게 대입을 해줬죠.
네.
교점 구하는 거 모릅니까?
알아요.
자, 예를 들면 우리가 1차 함수와 1차 함수의 만남 x 플러스 5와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7, 얘와 얘의 교점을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구했어요?
X 플러스 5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7.
네. 얘를 여기다 대입했어요. 왜 그러냐면 교점이 생길 때는 요 y와 요 y가 같다고 놓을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심지어는 2차 함수와 1차 함수의 교점도 구할 수 있었고요.
네.
2차 함수와 2차 함수까지의 교점도 구할 수 있었죠.
네.
어떻게 하면 돼? 마찬가지로 교점의 y좌표는 같을 테니까 얘를 여기다 대입해서 2차 함수를 그러니까 2차 함수를 다른 형태의 방정식으로 바꾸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까?
네.
함수와 함수의 만남 혹은 그래프와 그래프의 만남 어떻게 한다고요?
초 y가 같이 있으니까
어디서 같이 생기는데?
그래프에서, 아, 교점에서
교점에서 y값이 어떻게 되니까?
만나니, 아, 같아지.
같아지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얘를 그리고 얘를 그렸을 때 얘의 y값도 예를 들면 여기가 3,5라면 얘의 y값도 5고 얘의 y값도 5가 되는 이게 같은 교점이라고요.
네. 네.
알겠습니까?
네.
다시 한번 말씀해 보세요. 함수와 함수의 교점은 어떻게 구한다고요?
Y의 값이 같아질 때 교점이니까
네. 같아질 때가 교점이니까. 네, 이쪽 y의 식을 저쪽 y의 식에다가 대입할 수 있다는 거예요.
대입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기 얘와 얘의 교점이라는 것은 여기에 y값과 여기에 y값이 같아질 수밖에 없죠. 교점은 y가 같다는 거잖아요. x도 같지만.
네.
그쵸?
네.
그러면 요 0을 요 y 자리 대신에 대입해보자. 그럼 식이 이렇게 바뀌어요. 맞습니까?
네.
얘는 뭐예요? 얘의 정체는 뭐죠?
2차 방정식.
예, 얘는 함수였어요. 맞습니까?
네.
특별히 몇 차 함수였고요.
2차.
얘는 함수였어요.
네.
물론 상수함수였죠.
네.
어쨌든 함수와 함수의 만남이었는데 교점을 구하는 과정에서 이걸 보니까 뭐로 바뀌었어요?
네. 방정식.
자, 그러면 함수가 방정식으로 바뀌었네. 그러면 함수가 곧 방정식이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이 방정식의 의미를 말해보세요.
네. 방정식의 의미요.
네. 이 방정식은 얘네들한테 있어서 어떤 의미냐?
아, y 값이?
네.
아, 어떤 함수에 대해서 y 값이 0일 때시?
물론 틀린 말은 아닌데 그거는 의미로서 별로 의미는 없죠. 이 방정식의 해가 이 함수의 교점이라고요.
네.
교점의 x좌표라는 거죠.
네.
다시 한번요. 함수와 함수가 만나는 거야.
네.
우리는 교점을 구하고 싶어서 교점의 y좌표 똑같다는 걸 이용해서 여기다 여기를 대입해서 방정식이 나왔어요.
네.
그럼 이 방정식과 이 함수를 연결시킨다면 뭐라고 말할 수 있다고?
네. 그 교점? 방정식의 해와 교점의 관계?
정확하게 말했으면 이 방정식의 해는
해는 곧 저 함수의 교점.
교점의 x좌표죠.
아,
정확하게 머릿속에 들어갈 때까지 계속 물어볼 겁니다.
네.
자, 다시 갑시다. Y는 x제곱 빼기 5x라고 하는 식이 있고 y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 빼기 7이라고 하는 식이 있어요.
네.
이 2차 함수, 2차 함수죠? 자, 이 2차 함수와 2차 함수의 교점을 구하고 싶어. 어떻게 해요?
그 y 대신에
네.
x제곱 마이너스 5x 대입해.
그렇죠. x제곱 빼기 5x를 이쪽 y 대신에 대입할 수 있죠.
네.
왜 그렇죠? 교점에서는 얘와 얘가 같아질 테니까.
네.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빼기 5x고요.
네.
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 빼기 7이 됩니다.
네.
되죠?
네.
자, 그러면 이 방정식의 의미는 뭐예요? 이 방정식을 만약에 우리가 푼다면.
의미요?
네.
이 방정식의 해가 이 함수의 그 교점의 x좌표랑 같은 거예요.
네. 그렇죠. 예를 들면 얘가 이렇게 그려진다고 해보자고.
네.
얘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그려진다고 해보자고요.
네.
그럼 얘 해가 예를 들면 1이랑 3이 나왔다고 해봐.
네.
그럼 여기는 1, 뭐시기가 되는 거고 여기는 3, 뭐시기가 되는 거라고.
네. 네.
그림과 식이 자꾸 머릿속에 연결돼서 보여야 돼요. 알겠습니까?
네.
별거 아닌 문제야. 사실 대부분의 애들이 이걸 보고 코웃음 치면서 판별식 쓰고 판별식 0보다 크다 해서 풀어요. 그런데 의미를 물어보면 대답을 못해. 그대처럼. 오케이?
네.
그러니까 우리는 확실히 알아야 되는 거야.
네.
알겠어요?
네.
다시 한번 물어볼게. 다시 한번 갑니다.
네.
기초만큼 중요한 건 없는 거예요.
네.
아셨죠? 자, 갑니다. 지금 요 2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의 개수가 서로 다른 두 개가 되기 위한 정수 k의 최소값이죠.
네.
자, 이거랑 이거랑 했어.
네.
왜 이렇게 했죠?
아, 그 서로 그 교점의 y 값이 서로 같으니까.
이렇게 쓴 이유는 일단 함수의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죠.
네.
함수의 교점, 식 두 개가 있어. 함수의 교점은 어떻게 구하지?
함수의 교점이요?
네. 이 함수와 이 함수의 교점이요. 교점에서는 y좌표가 같아지니까 이걸 여기다 대입했었죠.
네. 네.
다시 처음부터 간다.
네.
자, 함수가 두 개가 있어요.
네.
그쵸?
네.
왜 두 개를 써놨지?
교점을 구하려고.
네.
다시 한번 처음부터 갈게.
네.
자, 여기 2차 함수가 있고 y는 0이라고 하는 뭐가 있어요?
X 함수, 상수 함수.
상수함수, x축이기도 하고 상수함수기도 하고 어쨌든 지금 두 개가 있죠?
네. 네.
자, 이걸 두 개를 왜 써놨어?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교점을 구하려고. 그치?
네.
왜냐면 문제에서 교점이 생기도록 뭐 서로 다른 두 개 교점이 생기라고 하니까.
네.
그래서 함수 두 개가 써 있어요. 그쵸?
네.
그쵸?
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뭘 해야 돼?
그 y는 0을 저 다른 y
왜요? 뭐 하려고요?
교점을 구하기.
그렇죠. 다시 물어볼게. 얘와 얘가 있어요. 뭐 해야 돼?
아, 교점을 찾아요.
그렇죠. 교점을 찾아야 되죠?
네.
자, 교점을 찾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
저 0을 그 저기에다 대입했어요.
요 0을 왜 여기다 대입할 수 있죠?
그 교점에서의 y 좌표가 똑같으니까.
그렇죠. 계속 이게 하나의 스토리가 되는 거야, 수학 문제는.
네.
두 개의 함수가 있고 우린 교점을 원해.
네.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는 두 개의 y 값이 같아지는 점을 찾는 거야.
네.
그렇기 위해서 두 개의 y 값이 같아진다면 얘를 여기다 넣어도 되지.
네.
그래서 교점을 구하는 거라고.
네.
다시 한번 한다.
네.
함수가 두 개가 있어요.
네.
우리는 왜 함수 두 개를 이렇게 써놨어?
교점을 구하기.
자, 교점을 구하려고. 그쵸?
네.
그럼 교점은 어떻게 구해요?
아, 그, 저, y는 0을 다른 함수, 2차 함수에다 대입을 했는데, 그 이유는 그 교점에서의 y 좌표가 같기 때문에 대입을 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함수 두 개가 있는데 우리는 교점을 구하고 싶어서 얘를 여기다 대입한다. 왜냐고 물어본다면 얘와 얘의 교점에서 y좌표는 같아지기 때문에 2y와 2y가 같은 y라고 볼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얘를 여기다 집어넣는 순간 하나의 식이 생겨요. 이건 무슨 식이에요?
2차 방정식.
방정식이 생기네요.
네.
근데 함수 두 개였는데 방정식이 생겼어.
네.
그럼 분명히 얘는 함수가 아니니까 얘와 얘를 통역해 줄 수 있는 어떤 관계를 설명해 줄 수 있는 게 필요하죠.
네.
뭐 가족관계 증명서 같이.
네.
자, 그럼 얘와 얘의 관계는 뭐예요?
그 방정식의 해가
네, 요 방정식의 해가
저 함수의
네,
교점의 x좌표랑 같아요.
그렇죠. 예를 들면 요 방정식의 해가 1이랑 3이 나온다면
네.
실제로 그림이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1,0이겠고 당연히 3,0이겠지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네.
이제 잘하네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영상 보면서도 이렇게 계속 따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실력이 안 늘어요.
네.
자, 그래서 요 방정식의 해가 요 두 개의 교점에 뭐라고요?
방 X좌표.
X좌표라고. 그쵸?
네.
자, 그러면 이제 쉽네. 교점이 서로 다른 두 점이 되도록 하자고 했죠?
네.
맞죠?
네.
그러면 교점의 X좌표가 몇 개여야 돼요?
두 개.
서로 다른 두 개여야 돼요. 그쵸?
네.
그러면 교점의 X좌표랑 뭐랑 똑같으니까.
방정식이
그러면 교점의 X좌표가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오려면 방정식의 해가 어떻게 나와야 돼?
두 개가.
아니죠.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와야 되죠.
아, 네.
맞는 말입니까?
네.
교점의 X좌표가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온다면 방정식의 해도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올 거 아니야.
네. 그렇죠.
맞습니까?
네.
그럼 방정식의 해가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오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돼요?
판별식을 사용을 했을 때.
드디어 판별식이 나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그럼 판별식은 b제곱 4k제곱 빼기 4, 1, 그 다음에 k제곱 빼기 2k 플러스 4죠?
네.
맞습니까?
네.
그럼 정리하면 4k제곱 4k제곱 지워지고요. 그 다음에 얼마니?
8K.
플러스 8k 그 다음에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나?
네.
이게 0보다 커야 되죠?
네.
왜냐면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뭐가 나오니까?
아, 서로 다른 두 근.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니까. 맞습니까?
네.
그럼 요게 성립하려면 16이 넘어가면 k는 얼마보다 크다?
2보다 커요.
2보다 크다고 나왔죠?
네.
그러면 k가 2보다 크면 2.00000000001이 최소값이 아니야?
아니.
왜 아니죠?
아, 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니, 2.0000001이, 아니, 괜찮아요.
자, k의 범위가 이렇게 나왔는데 k의 최소값 구하라고 했잖아요.
예.
내 생각에는 2.000000001이 최소값일 것 같은데 왜 2.0000001이 최소값이 아니죠?
그 문제에서 정수 K라 그랬으니까.
그렇죠. 문제를 숙지하고 있어야죠.
네.
문제에선 k가 정수라고 했잖아.
네.
그럼 2보다 큰 정수가 얼마 나와요?
3.
그렇죠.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3을 답으로 한다면 답은 4번이겠네요.
예.
알겠습니까?
네.
자, 좀 길게 설명했지만 이렇게 공부 안 하면 빵꾸 막 납니다. 잘 공부해두세요.
네.
네.